둔산동 동아쌤입니다. 자, 부정적분은 뭐라 그랬어요? 범위가 안 정해졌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의 함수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부정적분은 뭐야? 아, 적분한 함수가 뭐냐고. 그럼 정적분은 뭐야? 요거를 A부터 B 구간까지 이 적분한 함수에 넣어서 숫자로 계산해가지고 이 면적이 얼마나 되나 계산해달라고. 이건 정적분. 정해진 면적이니까 정적분으로. 그럼 적분하는 방식대로 배워야 되잖아. 그럼 부정적분. 정해지지 않고 전체 함수. 근데 이건 구간을 정해서 정해진 구간의 넓이를 정해라. 그러니까 이거 상수 C고 요거는 그냥 함수고. 요거까지 배웠죠? 자, 그랬을 때 정적분은 뭐라고 했어요? 면적이라 했죠. 면적, 넓이. 그거의 응용인데, 그럼 우함수는 뭐냐? 함수 중에 우, 글자 봐봐요. 우. 좌우 대칭 안 됐어? 가운데 딱 보면, 그지? 아이고, 봐봐. 휘어지면 안 되지. 우 하면 오른쪽 왼쪽이 대칭됐죠? 아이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휘지? 우함수는, 우함수는 좌우 대칭이 됐어. 그럼 좌우 대칭이 되면 무슨 값이 반대야? 여기 x면 여기는 마이너스 x겠지? 여기는 a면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a지? 그게 우함수야. 뭐라고? a면 뭐라고? 마이너스 a? 어, 똑같네? a면 마이너스 a? 똑같네? 그게 아니라 요게 x면 요게 요게 x면 요거는 뭐라고? 마이너스 x. 이게 두 개가 다 뭐라고? 넓이가 같다는 거잖아. 그제? 양쪽이 두 개가. 그러면 한쪽 넓이에 두 배 하면 되지. 한쪽 넓이에 두 배 하면 되지. 근데 이거는 다 x하고 마이너스 x니까 a부터 마이너스 a까지. 그러면 양쪽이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하면 이 밑에니까 여기 a까지 면적이 이만큼이면 반대편 면적은 뭐야? 여기겠지? 여기 마이너스 a겠지? 맞지? 그러면 영부터 a까지 해서 요거 두 배 하면 되지. 됐어요? 이게 뭐라고요? 우함수. 됐어요? 그래서 영부터 a까지 해서 두 배 하면 돼요. 그리고 요거, 요거 두 배 하면 돼요. 이렇게 우함수. 그럼 우함수는 좌우 대칭인데 기함수는 뭐라? 원점 대칭이야. 기함수는. 자, 기자 써봐. 기. 기 하면 이렇게 그으면 되지? 어? X축을 양쪽으로 이렇게 간다고 쳐봐. 이렇게. 기함수라고. 되세요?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야. 그러니까 자, X 부호는 뭐 이렇게 반대지. 이 Y 부호 전체도 뭐라고? 반대지. 됐어요? 그래서 우함수라고 안 쓰고 이렇게 딱 써주면 그냥 우함수야. 기함수라고 안 써, 안 말해주고 이렇게 딱 해주면 기함수야. 이거는 좌우 대칭이야. 그러니까 X 부호 반대. 이거는 원점 대칭이야. 그래서 X 부호도 반대고 Y 부호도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야.
됐어요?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건 플러스죠? 똑같이 대칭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죠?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면적 어떻게 돼? 영 되죠? 됐어요? 응? 오케이? A에서 마이너스 A까지. 그래서 요거 말고 요거를 절대값으로 씌우면 이렇게 올려가지고 대칭해서 올려서 이걸 두 배를 하자. 근데 이거를 뭐라고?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여기 마이너스 A에서 A까지를 뭐라고 그래요? 응? 이렇게 원점 대칭되는 걸 기함수라고 한다고. 기함수는 이렇게 영. 우함수는 뭐라고요? 좌우 대칭되는 좌측에 있는 넓이를 정해서, 그제? 영에서 A까지 좌측을 정해서 두 배를 하면 된다고. 됐나요? 자, 그러면 주기함수는 뭐냐? 주기함수. 아, 규칙성으로. 몇 주기, 몇 주기에서 규칙성이 있어서 똑같이 됐어. 자, 예를 들어서 이런 함수가 있다고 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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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면적이 있으면 이 면적이 계속 어떻게 된다고? 반복된다고, 반복. 그죠? 그게 이제 P야, P. P가 주기야. 근데 그게 몇 번 반복될지를 몰라. 엔피, 엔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면 여기는 일 피, 그죠? 여기가 영이면 A면 여기는 에이피. 여기는 뭐라고? 이게 B니까 여기는 B, B 플러스 일 피, B 플러스 P. 이거는 A 플러스 P, B 플러스 P. 이거는 뭐라고? A 플러스 이 피, B 플러스 이 피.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몇 번이 돼도 계속 반복돼서 N번 반복되죠? 그러면 여기 A서부터 B까지를 뭐라고요? N번 반복시켰으니까 N번 반복시키면 되죠? 면적을. 이해되세요? 음. 주기함수. 그런데 그렇게 해도 되고 A에서 A 플러스 엔피 됐죠? 그러면 이거를 보면 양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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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이렇게 하면 되죠? 똑같이 규칙성으로만 가면 돼. 그래서 영에서 P까지 이게 영에서 이게 P라면 이거를 N번 반복하면 되죠? 그래서 N번 반복하는 거예요. 됐어요? 음. 자, 이렇게 됐을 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이렇게 보세요. 원래 여기에 있는 이런 여기는 이렇게 함수가 있으면 이게 t죠. 아까 t고, 그죠? 이게 이제 y값인데 그럼 이거는 에프티죠? 에프엑스가 아니라 에프티를 면적을 A에서 B까지 하면 이거는 에프엑스가 되죠? 맞아요? 그래서 A부터 X까지 에프티 함수, T 함수를 적분을 하니까 에프엑스가 된다고. 왜? 이렇게 X값을 다 합쳤다고. 됐나요?
똑같이 그러면 이걸 보십시오. x부터 x 플러스 a면 어, 어떤 x가 있으면 이렇게 x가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게 x면 요게 뭐라고요? x 플러스 a죠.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요만큼의 x 플러스 a까지 적분한 다음에 x까지 적분한 걸 빼주면 되죠. 그러면 나머지 요거 되죠? 맞아요? x부터 x 플러스 a는 f는 x, x, x 플러스 a까지 전부 다 적분한 다음에 x, fx 적분한 걸 빼주면, 넓이를 빼주면 나오죠? 됐나요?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서 이거 봐. x 마이너스 a, 어, 극한 나왔는데, 그죠? x 마이너스 a, 이걸, 이건 x값이죠? x 변화라. 그럼 요 위에 이걸 통째로 이 위에 올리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걸 통째로. 오케이? 그러면 요거는 a하고는 이거 t, ft, dt면 이걸 이렇게 하면 에프엑스가 되죠? 맞아요? 아? 그러면 fx, x 마이너스 x가 a를 갈 때 x 마이너스 a하고 여기 fx. 그러면 이게 a에서의 극한값이 나오죠? a의 값. 그러면 fa. 원래는 limit x 마이너스 a 하고 여기다가 그죠? fx 마이너스 에프에이를 하면 맞아요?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a 이렇게 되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를 limit x는 a로 갈 때 이런 식으로 써줬어야 돼. 극한할 때. 그럼 똑같지 이렇게. 근데 여기서는 뭐만 했어요? x 마이너스 a는 있고 요거는 있고 요거를 하면 에프엑스가 된다고 그랬죠? 에프엑스. 그럼 이게 있어요? 없어요? 마이너스. 이게 없죠? 플러스 에프에이 이렇게 돼야 되죠. 하나를 빼주고 하나를 더해주고 그래 같아지자. 그죠? 어? 그러면 요게 에프엑스로 가고 이건 플러스 에프에이를 가. 이렇게 했을 때 정적분, 정적분으로 면적을 내는 거예요. 근데 A 한 점에서의 면적은 영이죠. 그러면 이게 영이라 그러면 그죠? 더하고 빼고 빼고 더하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돼야 되는데 에프에이네. 잠깐만 다시 이것도 x가 영으로 가. x가 영으로 가. A에서 x 플러스 a. 그럼 이게 영이 되니까 a, a 되죠? 그러면 에프티, 디티는 이거는 에프엑스가 된다고 그랬죠? 근데 요거는 x고 에프엑스. 그러면 영분의 영꼴이 되죠? 그래서 에프에이가 나옵니다. 자, 요거는 잠깐만요. 설명을 부실하니까 조금 이따 다시, 다시 하고. 자, 일단 뭐라고요? 우함수는 뭐라고요? 좌우대칭. 기함수는 원점대칭. 맞아요? 좌측과 우측이니까 x 오른쪽, 왼쪽. 이거를 뭐라고요? 우함수.
됐어요? 좌우 대칭이니까 Y축 대칭. 됐죠? 자, 요거 X축 안에 들어가 있는 X 반대고 Y도 반대죠. 그러면 기함수. 이거는 원점 대칭. 됐어요? 그랬을 때 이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렇게 우함수는 양쪽이 이렇게 대칭되니까 요쪽하고 요쪽하고 똑같아. A 마이너스 A니까 넓이가 똑같죠. 이렇게 완전 대칭되니까. 그래서 두 배를 하는 거예요. 영에서 A까지 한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되면 요 넓이하고 요 넓이하고 같아지니까 이렇게 영이 된다고 더하고 빼서. 주기함수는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 그죠? 어디까지 주기야? 그럼 주기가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니면 이걸 역거꾸로 올려서 하면 이렇게 돼도 또 뭐 여러 가지 주기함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런 함수도 주기함수겠고 똑같이 삼각형. 됐어요? 그래서 주기라고, 주기함수라고 해요. 주기함수. 그래서 한 해당하는 그래프를 그려. 한 주기에다가. 주기를 벗어나는 건 반복해서 n번 계속 반복한다고. 됐죠? 그거를 뭐라고요? x 플러스 p하고 x가 똑같으니까 이거 뭐라고요? 이게 주기라고. 됐어요? 영이면 안 되고. 또 영이면 반복이 안 되잖아. p만큼. 됐어요? 그거를 주기만큼 하는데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상관없다는 거지. 그러면 A에서 출발하던 영에서 출발하던 엠피만큼 계속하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주기로 n이고 n번만큼 p 주기만큼 된 거를 주기만큼 된 함수를 n번. 이거는 뭐라고요? 에이비엑스 디엑스의 주기함수라고. 그럼 이게 뭐라고? 이 숫자나 이거를 A, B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넓이를. 똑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동시에 갔잖아. 요 왼쪽 것도 엠피만큼 가고 오른쪽 것도 엠피만큼 갔으니까 똑같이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요 위에 있는 이 면적은 다 똑같다는 거죠. 됐어요? 자, 다음에 자, 정적분으로 된 함수. 요 t의 함수가 있는 거를 a에서 에프엑스면 요게 에프엑스 함수가 된다는 거죠. 맞아요? 응? 그래서 어, 에프엑스 함수가 된다는 거죠. 적분해서. 그러니까 뭐라고? 여기 t의 함수 어떤 게 있는데 그 안에 이 면적은 에프엑스라고. 오케이? 자, 똑같이 요거 x에서 a만큼 좀만 더 간 거잖아. 그러면 여기 이만큼에서 요만큼 전체 면적에서 요 하얀색 면적만큼을 빼줘. 여기 x고 여기 x 플러스 a니까. 그러면 요 나머지 요 양쪽으로 빗근 된 만큼의 면적이 나온다고. 됐어요? 자, 요 t하고 t는 같아야죠? 이거 t, t. 그치? 이거는 A부터 B까지. 예를 들어서 어떤 이렇게 있는데 이게 A부터 B까지 하던 영에서 B까지 하던 A를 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그죠? 오케이? 그러면 영에서 X까지 뭐 이렇게 해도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어쨌든 변형해서 계산하는 건데, 자, 보세요. 에프엑스라는 게 있어. 그러면 근데 에프엑스 함수를 이렇게 함수도 써주고 이건 뭐예요? 에프티 디티 꼴을 두면 이거를 뭐라고? 에프엑스 꼴로 바꿔줘야죠. 근데 이게 에이비고 디티, 티티면 에프엑스에다가 t를 넣었을 때 상수가 돼버리죠. 이해했어요? 지엑스 플러스 C, 이게 C의 상수꼴이나 마찬가지라고. 왜? 적분해버리면 상수가 나오니까. 아, 그래서 이거를 상수로 그냥 둬. 이렇게 K로. 그래서 계산을 해. 계산을 한 다음에 A, 에프엑스, 에프티, 디티를 지엑스 꼴로 바꿔. 음. 아니, 요, 요런 꼴로 상수로 둬서 계산하는 거고, 또 이렇게 나오는 거는 요거 x를 여기다 넣어서 에프엑스 대신에 뭐가 나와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나오는 게 아니죠. 에프엑스가 나와도 되고. 근데 에프티라고 됐으니까 이제 지엑스로 바꿔서 만들어요. 그러면 양변의 x에 대해서 미분, 이것도 미분하고 이것도 미분하면 요거는 미분한 게 나오죠. 왜? 에프엑스로 두면 그 되니까 요거 자체를 지엑스 걸로 둔다고. 하나를 미분해. 미분하게 되면 뭐다? 나중에 이게 상수 C가 나와. 그럼 에프엑스는 여기다 C를 이항해가지고 에프엑스를 계산하면 되겠죠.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자, 이걸 보면 x는 a로, x에서 a죠? 그럼 x-a니까 극한이죠? 근데 원래 극한 써줄 때는 limit x-a를 하면 여기 x-a가 있고 여기에 뭐라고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요거, 요거, 요거까지는 다 있어. 요거까지 밑에는 다 있어. 그러니까 이건 다 있는데 요게, 요게 에프엑스라는 게, 에프엑스라는 게 나온다는 거지. 에프엑스라는 게. 응? 에프엑스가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 나오면 이거를 이제 적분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뭐에서 어디까지 해? x부터 a까지잖아, 이게. a부터 x까지. a부터 x까지. 그치? 그럼 이거 집어넣으면 에프에이가 되고, 에프엑스, 이거 집어넣으면 에프엑스, 이건 에프에이가 되잖아. 그럼 에프엑스에서 에프에이 빵 개, 뺀 게 여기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이거는 f prime A가 되고 요걸 미분하게 되면 미분한 값이 에프에이가 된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에프티 디티인데 에프티 디티인데 이걸 했을 때 이걸 어떤 거를 적분해 가지고 에프에이를 이렇게 에프에이를 만들려면 요 앞에 함수는 요 F 함수, F 함수의 앞에는 이렇게 이렇게 써줘야 되잖아. 요거를 이렇게 미분한다고 해야 되잖아, 이렇게. 그지? 어? F prime A에서 어? 에프엑스, 에프에이까지. 그러면 요, 요게 에프엑스, 에프엑스를 극한값으로, 극한값으로 만들었을 때 여기서 써 있는 거 보면 이렇게 쓸 때 여기에 제일 처음에 여기 들어갔을 때 에프티의 함수가 되면 이 t 대신에 이걸 집어넣는 거지. 됐어요? 아, 그래서 이런 구조가 나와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처럼 해서 이게 만들어지는 거. 똑같이 이것도 엑스 마이너스 영이지. 그러면 이게 엑스 마이너스 영 생략된 거지. 이해돼요? 어? 그러면 이것도 또 에프티라고 된다고 쳐봐. 다시 보면. 그러면 요 밑에 엑스 마이너스 영으로 됐어요. Limit. 그러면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영 이렇게 돼 있으면 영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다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그죠? 에프 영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에프 영. 뭐지? 응? 그러면 a부터 x 플러스 a는 그러면 어, x부터 영까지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잖아. 어, x 플러스 a 어디 갔어? 응? 그러니까 요게 a, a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아, 영 빼주는 것처럼, 그지? 요것도 이렇게 해서 요거를 전부 통째로 에프에이라고 하는데, 응? 요, 요거 지금 설명하는 거죠, 그죠? X 요거 요거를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A, X 플러스 A하고 X 플러스 A 또 있지? A하고 X 플러스 A 영부터 B까지 이렇게 되죠. 그러면 A, X 플러스 A, 그럼 여기 A지, X지 이렇게. 그럼 요 X만 가면 되지. 여기에 영부터 X까지. 맞지? 요거 보면 에이에이 이거 평행이동한 거니까 영부터 여기 엔피까지잖아. 영부터 P까지잖아. 그지? 그런 거 또 어딨지? 자, 그래서 요거 요 책에 이렇게 과정 다 써있죠? 이것도 봐봐. X가 있는데 이 실제는 이 밑에 뭐 있다고요? X 마이너스 A가 있는 거지. 아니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써도 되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제일 밑에 영, 요게 델타 x 돼 있죠. 이게 x. x가 델타 x야. 뭐지? 그러면 f는 요거잖아, 요거. x 플러스 a부터, 그죠? 빼기 에프엑스까지.
그치? 어? 에프에이까지 참 A. 왜 그려볼까? 이렇게 되면 요게 x라면 이렇게 함수일 때 요게 a라면, 그쵸? 전부 fx 플러스 a, 이게 아 이게 x 플러스 a, 요 요게 a지. 이만큼 a. 그럼 x 플러스 a야. 그치? 그러면 어, x가 영으로 가면 x로 영으로 가면 요게 a고 요게 x. 잠깐만, 다시 그려야지. 안 헷갈리게. 제일 작은 게 a지. A고, 그치? 요게 x 플러스 a고 요게 x인데 x가 영으로 가면 점점 점점 점 붙어갖고 일로 간다는 거잖아. 맞지? 그럼 요 에프에이 값이라고. 됐어요? 요거 미적할 때 처음 했었지. x를 영으로 x를 영으로 가. 그러면 x분의 요게를 이제 적분으로 하게 되면 요거는 에프티가 에프티가 되고 에프티가 되고 이 t에다가 뭐 넣어? 이렇게 꺾어서 a하고 x 플러스 a를 넣는 거지. 그러면 어? limit, 아 잠깐만, 잘 써줘야지. limit x는 영으로 갈 때 요거는 x고 여기 t에다가 에프티인데 여기 a하고 x 플러스 a니까 여기다가 f x 플러스 a죠. A 플러스 x도 되고 x 플러스 a 마이너스 에프에이죠. 그러면 요거 a를 a랑 바꿔서 쓰면 a 플러스 x가 되죠. 맞지? 근데 이거를 다르게 써봐. 그럼 이걸 델타 x라고 되죠. 왜? 델타 x를 영으로 간다고. 맞지? 이것도 델타 x고. 그리고 이것도 배웠죠? 이거랑 이거랑 똑같고 이거랑 이렇게 가면 여기에서 에프에이가 된다고. 아니? 응? 맞지? F prime A가 된다고 참. 이렇게 미분한 값, 순간 기울기. 그죠? A에서 순간 기울기. 그러면 요거를 다시 뭐라고 쓴다고요? 에프에이로 쓴다고. 됐어요? 응? 극한값으로. 그 요거 두 개도 음. 식으로 볼 때, 그러니까 어, 극한부터 미분부터 적분까지 한꺼번에 다 계속 여러 번 반복해야지. 앞에만 조금 하고 중간만 조금 하고 끝에만 조금 하고 그러면 뭐라고요? 잘 이해 못한다고. 이해됐어요? 쭈르륵 보게 되면 이해가 더 잘 된다고.